안녕하세요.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서울에 출장이 있어서 매불쇼에 2시에 참여하기로 했는데, 최근에 헌법재판소에 대한 공격, 정치권의 공격에 이어서 국가기관인 국가인권위원회까지 그 공격에 가세하고 있어서 참으로 우려스러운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면 되는지 이 부분을 쉽게 국민 여러분께 설명하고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헌법재판소에서 그것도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한 정형식 재판관이 검찰에서 진술한 조서, 검찰 조서의 증거 채택, 그것을 두고 한바탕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먼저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윤석열 탄핵 심판의 결정적 사실, 그것은 바로 대통령에게 유일하게 인정이 되는 헌법 준수 의무 위반 사실, 이것이 바로 파면의 탄핵의 결정적 사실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비상계엄 해제의 국회의 동의 절차, 그것을 무력화하려고 했던 사실, 국회의원을 끌어내라고 지시했던 사실, 이것이 윤석열 탄핵 심판의 결정적 사실입니다. 이 결정적 사실에 결정적 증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곽종근의 진술, 이진우의 진술입니다. 곽종근의 진술은 도끼로 문을 부숴서라도, 이진우의 진술은 총을 쏴서라도 문을 부수고 의원을 끌어내라고 하는 전화를 받았다라는 진술, 결정적 증거입니다. 이 둘은 언론에서 국민들 앞에서 그런 결정적 증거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우리 형사소송법 312조를 보면 이렇게 검찰에서 곽종근의 진술, 이진우의 진술이 있다 하더라도 형사재판에서는 이것을 곽종근과 이진우가 내용을 부인하면, 다시 말해서 국민들 앞에서는 윤석열의 전화 통화를 통해서 분명히 그런 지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해 놓고, 그리고 검찰에서도 이렇게 진술해 놓고 막상 재판에 가서는 소송적 전략 관점에서 내용을 부인해버리면 증거로 채택이 되지 않습니다. 그게 형사소송법 312조입니다. 그것은 헌법 27조 4항 무죄 추정의 원칙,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의 고도의 입증이라는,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헌법의 원칙에 부합합니다. 지금 이 부분을 노린 겁니다. 결정적 증거를 재판에서 내용 부인을 해버리면 형사재판에서 증거로 사용이 될 수 없으니 윤석열의 탄핵 심판에도 이 결정적 증거가 증거로 채택되면 안 된다. 이 부분을 지금 윤석열 변호인이 소송 전략으로 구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로 김용현의 변호사 중에 고영일이라는 사람이, 고영일 변호사가 그래서 이진우를 두 번이나 변호사 될 자 지위, 이진우가 변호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분을 확인하고 그 부분을 변동시키려고 그렇게 만났던 겁니다. 곽종근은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진우는 어느 정도 성공한 것 같습니다. 헌법재판소에서 진술이 그 전에 국민들한테 이야기했던 내용과 사뭇 다릅니다.
그러면 윤석열 변호인단이 지금 시도하고 있었던 검찰에서의 조서도 내용을 부인하면 증거로 사용하지 못한다. 이 부분을 그대로 탄핵 심판에도 적용이 될 수 있는가, 이 부분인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정형식 재판관이 헌법재판소법, 탄핵 심판은 형사소송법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고 헌법재판소법에 근거하는데, 다만 40조 1항에 헌법재판의 본질에 반하지 않는 범위에서 형사소송법을 준용한다. 따라서 형사소송법과 다른 증거법칙, 완화된 증거법칙이 적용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검찰 조서를 증거로 채택한 겁니다. 그랬더니 윤석열과 그 변호인이 헌법재판소 안에서 벌떼처럼 일어나서 그 부분을 한마디씩 한 겁니다. 그 부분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윤석열의 탄핵 심판은 파면 여부를 결정하는 겁니다. 파면이라는 것은 대통령이라는 공적 지위를 박탈할 것인가 여부의 공무원 내부의 조직에서의 문제인 것입니다. 공무원의 경우, 일반 공무원의 경우에는 파면이라는 최고 수위의 징계 말고도 그 밑에 해임, 그 밑에 정직, 그리고 이것들은 중징계라고 하고 그 밑에 경징계로 감봉, 견책 등이 있습니다. 일반 공무원의 경우에는 의무가 많습니다. 성실 의무, 법령 준수 의무, 품위 유지 의무 등등. 그런데 대통령에게는 딱 하나만 의무가 요구됩니다. 헌법 준수 의무입니다. 헌법 69조입니다. 그리고 징계도 딱 하나입니다. 파면 여부입니다. 다시 말해서 윤석열의 파면 여부는 징계입니다. 그런데 윤석열의 기소된 내란, 박세현의 내란입니다. 저는 반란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박세현의 내란죄 기소는 그거는 국가형벌권 행사의 형사재판입니다. 징계와 형사는 목적이 다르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 부분인데 입증의 정도가 다릅니다. 입증의 정도가 다르다는 말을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결정적 사실이 있습니다. 국회의 권능을 무력화하려고 했던 사실들입니다. 국회의원을 끌어내려고 했던 사실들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입증하려고 하는 증거가 바로 곽종근의 진술과 검찰 진술, 특히나 이진우도 검찰에서는 국민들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이진우의 검찰 진술입니다. 이것이 증거입니다. 그것이 어느 정도 매칭이 되어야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입증의 정도입니다. 징계의 경우에는 대법원의 판결과 헌법재판소의 결정으로 확고합니다. 즉 대법원 20172 74702 판결에 따르면은 징계에서는 윤석열의 파면을 포함해서 징계에서 어떤 사실이 있다라고 인정될 수 있는, 시인될 수 있는 정도의 입증의 정도는 고도의 개연성의 정도만 있으면 된다. 고도의 개연성. 쉽게 말해서 10중 8구 확률로 얘기하면 80에서 90% 정도, 그 정도의 입증의 정도이면 증거로 채택할 수 있다. 이것이 확고한 입장입니다. 헌법재판소도 2023 헌나 1 행안부 장관의 탄핵, 그리고 2023 헌나 2 검사 안동완의 탄핵, 그 외에도 박근혜 탄핵, 노무현 탄핵 때에도 모두 증거 채택의 기준, 입증의 정도를 고도의 개연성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징계의 성격에 부합한 겁니다. 반면에 형사에서의 입증의 정도는 헌법 27조 4항 무죄 추정의 원칙이기 때문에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의 고도의 입증, 이 정도의 입증을 요구합니다. 이 부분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확률로 얘기하면 95% 이상. 다릅니다. 95% 이상이 안 되면 증거 채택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형사에서는 2020년 2월 4일 이전에는 경찰 단계에서 진술한 것에 대해서 재판 이후에 자신이 진술했다 하더라도 부인해버리면, 그러면 이 부분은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의 고도의 입증에 해당하지 않는다. 증거로 채택하지 않는다. 그런 형소법 기준에서 2020년 2월 4일은 이번에는 검사도 마찬가지다. 검사의 행태를 봤더니 믿었던 검사도 마찬가지. 검사의 압력, 검사의 강압에 의해서 충분히 진술했을 가능성도 있다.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없다. 그래서 바로 형소법을 개정해서 검찰에서 진술한 검찰 조서도 내용을 부인하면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지금 이 부분을 윤석열과 그 변호인이 바로 이용하기 위해서 고영일 변호사를 통해서 지금 문제가 될 수 있는 이진우나 곽종근에게 검찰 조서를 재판에서 부인해라. 내용을 부인해라. 그러면 형사재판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을 뿐 아니라 윤석열 탄핵 재판에서도 증거로 사용할 수 없는 거 아니냐, 이 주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전 밑밥 작업을 고영일 변호사가 한 것으로 보인다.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실제 이진우의 경우에는 그 진술이 조금 달랐습니다. 아니, 많이 달라졌습니다. 곽종근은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징계에서의 입증의 정도는 바로 고도의 개연성, 10중 8구입니다. 이 기준에서는 이런 관점이 중요합니다. 변호인을 대동하고 검찰에 가서 진술을 했는지, 혼자서 가서 진술을 했는지, 첫 번째 기준입니다. 이 사건 이진우 검찰 대동에서 진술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기가 스스로 임의로 그 질문에 대해서 강압이 아니고 임의로 진술한 것인지, 그리고 진술하고 나서 본인이 진술한 것을 열람하면서 수정할 것 수정했는지, 그리고 이 부분에 이상이 없다고 본인 스스로 서명하고, 그리고 동석한 변호사도 그 조서에 서명을 했는지, 이 정도의 사실, 이 정도의 상황이라면, 그리고 나서 검찰 이 조서를 재판에서 부인하면 형사에서의 입증의 정도는 95% 이상을 요구하기 때문에 증거로 채택할 수 없지만, 징계의 경우에는 10중 8구 고도의 개연성이므로 변호사 입회하에 본인이 진술하고, 그리고 본인이 열람하고 본인이 서명하고 변호사가 서명했다면 그 검찰 조서는 징계에서 파면에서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은 확고한 기준이다. 그리고 이것은 사법고시 붙은 사람이라면 모를 수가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세훈 헌법재판소가 적법 절차 수호자를 포기했다. 원희룡 헌법 도망소다. 헌법을 버렸다. 지금 헌법재판소 때리기가 도를 넘어섰습니다. 권성동, 권영세, 나경원 다 마찬가지입니다. 거기에 국가인권위원회까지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까지 지금 윤석열의 방어권이 보장되지 않았다고 운운하면서 엄격한 형사법이 적용되지 않았다라고 지금 이야기합니다. 정말 울분을 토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은 검사 출신이고 이것을 모를 리 없습니다. 몰랐다면 대한민국의 수준이 정말 한심합니다. 모를 리 없습니다. 설명드렸듯이 형사에서는 95% 이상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의 고도의 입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검찰 조서도 내용 부인하면 증거 채택할 수 없지만 파면이라는 징계에서는 고도의 개연성, 10중 8구, 8, 90% 개연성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 수사 참여의 변호사 입회, 본인이 서명, 변호사도 서명이 있으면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절대 모를 리 없는데 국가인권위원회까지 무리하게 권고안을 낸 겁니다. 그러니까 친위 쿠데타라고 하는 겁니다. 윤석열이 임명한 고위 공무원들이 이 진행 중인 친위 쿠데타에 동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유일하게 세계적으로 친위 쿠데타를 실패 거의 사례가 없는데 대한민국 국민의 위대한 높은 문화의 힘으로 민주 시민의 단결된 힘으로 지금 이 친위 쿠데타를 어렵게 어렵게 좌절시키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들 법조인의 탈을 쓴 이들이 분명히 이런 내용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우려스러운 것은 바로 서부지법의 난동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윤석열과 그 정치권에서의 선동, 선전이 고무돼서 국민들은 이런 법적 기준을 모르고 서부지법을 난동했듯이 헌법재판소도 지금 공격하겠다고 SNS에 올렸고 그 부분을 지금 경찰이 추적하고 있는데 헌법재판소를 위헌 위법적인 논거로 공격하고 있습니다. 내란, 선동, 선전입니다. 국가인권위원회도 지금 내란을 선동, 선전하고 있습니다. 모두 책임을 지워야 합니다. 이럴수록 우리 깨어있는 민주시민들은 이 사건의, 이 파동의, 이 소동의 결정 기준, 판단 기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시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입증의 정도가 파면, 징계의 경우에는 고도의 개연성, 8, 90%의 고도의 개연성을 요구하기 때문에 형사에서 말하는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정도의 고도의 입증 95% 이상이 아니기 때문에 검찰 조서의 증거 채택은 적법하다. 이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상 합동군사대학교 명예교수 김경호 변호사였습니다.